네, 자, 이동할게요, 이동할게요.
이쪽 봐주세요. 이쪽. 대표님 이쪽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성함 들어, 들어주세요. 들어주세요.
순두부가게 방문하시겠습니다. 순두부 자, 이동할게요, 이동할게요. 왼쪽입니다. 앞으로 이동할게요. 이동할게요. 거리 좀 띄워주세요. 거리 좀. 자, 이동할게요. 이동, 이동, 이동.
지금은 조금만
조금 더, 조금 더 이동할게요. 안녕하세요. 류삼영 후보입니다. 옆으로 잡아요. 앞으로 이동할게요. 이동할게요.
류삼영, 류삼영,
어, 여기서 못 찍어. 잠깐만요, 이거는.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
류삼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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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삼영,
티셔츠에 사인 받으시는데 안 보이네요.
류삼영.
아이고. 델리민주.
이동한 다음에. 어, 여기서 여기서.
자, 왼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.
정치가 똑바로 서면, 여러분이 맡긴 권력이 제대로 국민을 위해서 쓰여지면, 여러분이 낸 세금이 제대로 제대로만 쓰여지면 여러분들의 삶은 풍요로워집니다. 경제가 살 것이고 한반도가 평화로워질 것이고 사회는 안전해질 것이고 대한민국은 민주국가로 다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. 류삼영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